자, 여기가 바로 그 그지 깽깽이 같다는 그 유적인가? 제발 허치 죽지마, 허치 죽지마, 허치 죽지마, 허치 죽지마, 허치 죽지마. 이런 씨! 너무 오랜만이라서 내 기억이 지금 하나도 안 나거든. <laughs> 어, 보석도 있고 지팡이를 하나 만들어야 돼서. 자, 육포가 몇 개 있지? 스물여섯 개. 지금 이 얻은 고기도 다 육포로 만들고 지금 가고 싶거든요. 지금 내 마음은 그런데 준비만 하고, 아, 나 그거 정리해야 된다. 아트리움 정리해야 된다. 그래, 그걸 정리 안 했었네요. 정말. 예, 나 내 계획은 지금 투넬 사이트 왕관을 만드는 건데 지금 사실 될지 모르겠어. 재료가 이렇게 가져갈 거고, 초록 보석 오케이, 이것도 챙기고, 이거 포장해놔. 가서 만들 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요걸 가져가야 돼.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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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가져가야 돼. 아, 근데 포장했는데, 아이씨. 아, 이거 절반만 할걸. 아, 괜히 다 포장했잖아, 이거. 아, 다시 꺼내. <laughs> 이거, 이거 가져가야 돼요, 이거. 야, 절반만 포장하자, 그래. 어, 어. 워킹 케인도 가져가고요. 지팡이 한 두 개 정도만, 안전빵으로. 자, 아, 그, 이제 일단 과학장치에서 아이템 만들고, 그 다음 포장해버리고, 네, 두고 가는 거 없지 않아? 또 뭐 두고 가는 거 같아. 어이구, 됐어. 아이고, 뭐 오자마자 난이다야. 어, 이렇게만 갑시다. 예, 이렇게만 가요. 어차피 나 가방, 가방 못 가져가, 이거. 아, 이것만 좀 만들! 아우, 깜짝아. 아우, 잡았다. 아, 체력 많이 까졌잖아요. 야, 이거 풀어. 그래서 딱 만들어야 될 거. 일단 요거 먼저 만들어요. 건설의 목걸이. 할인된 가격에 만들어 보세요. 건설의 목걸이 하나 만들고. 네, 필요 없고요. 이거 필요 없고. 요거 하나 만들고. 야, 요거는 그거 안 써도 되겠다. 어차피 워킹 케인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건 그냥 만들어. 그 다음에 필요한 거 있나? 필요한 거 없지? 별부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거 다, 다, 다 필요 없고, 이것도 이미 있고, 예, 필요 없고. 아, 오케이. 야, 갑옷 만들어. 자, 요거는 건설의 부족으로.
야, 근데 나 이거 들고 갈 수 있냐 이거? 못 가져가겠는데. 야, 다섯 개면 되겠지? 야, 다시 포장해. 요거 넣고, 요것도 넣고, 넣고, 넣고. 어, 어. 이렇게 됐다. 이 정도 됐지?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 길만 다 뚫어놓고 갈 거거든요. 아직 잡을 건 아니야. 그 기어 몬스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 이제 이 거대 촉수를 잡아야 되거든요. 에, 이거 좀 많이 챙기자. 자, 우리 허치 옆에 딱 붙어가지고. 아유. 오케이. 오케이. 오. 자, 허치, 니가 좀 정리 좀 해. 정리 좀 해봐. 아니, 왜 날 때리? 건방지게 데미지를 안 입어? 좋아. 어쨌든 해결했다. 들어가. 이거 나올 때도 이래야 될 거 아니야. 화약을 챙길 걸 그냥. 자, 여기가 바로 그 그지 깽깽이 같다는 그 유적인가? 자, 이거 거미들 조심하면서. 근데 허치가 깨우겠다 이거. 어, 허치가 다 깨웠고. 무기! 오케이. 자, 여기서 입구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여전하구만 이거는. 난 저거 열 때마다 뭔 일이 생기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저거 열면 뭐, 뭔 일이 일어납니까 이거? 몬스터 갑자기 생기나 여기? 했는데 허치가 다 껴버렸고. 야, 허치야 조금만 버티고 있어봐. 던, 던. 어, 아, 습격이다. 아, 아, 왜 이때 습격이 옵니까? 아, 빨리 올 거면 빨리 와. 왜 안 와? 야, 설마 유적엔 못 오나? 그랬으면 좋겠네.
자, 여기 가방 못 가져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쓸데없는 거 좀 포장해 놓자. 이거 노래 괜히 들고 왔어. 이거 노래 왜 들고 왔을까 내가. 악몽 열려도 너 필요 없겠지 이제. 오케이, 포장. 허치한테 아이템 최대한 넣어놓고요. 이거 다 빼고. 야, 이거 나올 때 가방 챙겨야 돼. 기억해야 돼. 아, 목걸이. 아, 목걸이 내놔야지. 아, 허치야, 네가 못 오는구나. 빨리 넘어와. 자, 여기에 그지 깽이 같은, 어이구. 오케이, 일단 저 멍청한 룩은 나중에 잡고, 그나마 똑똑한 얘네들 먼저. 오케이. 허치 때리지 마라. 오케이. 여기 또 있니? 아, 또 있네. 야, 허치야, 너 거기 있으라 그냥. 아이, 밝겠다 또. 아따, 몬스터 많다. 어, 나와 나와 나. 아, 네. 자, 일단 그나마 제일 똑똑한 이 나이트부터 먼저 잡고요. 음. 아, 이제 귀찮다 저것도. 아우씨, 허치야, 니가 깨웠으면 니가 좀 잡아야지. 제발 허치 죽지마, 허치 죽지마, 허치 죽지마, 허치 죽지마, 허치 죽지마. 이런 씨. 자, 이제 야, 이쯤 되면 거의 다 온 거 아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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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다 왔다. 어, 근데 입구에 기어 몬스터 엄청나게 많이 있을 거야. 내 기억상 그래요. 엄청 많을 거야, 입구에. 어, 뭐야. 어, 여기 그냥 들어갈 수 있네. 어, 비숍이 있네. 야, 너 일로 와봐. 비숍 두 마리에. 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야, 있냐? 없지. 다 잡았지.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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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어. 좋아. 여기는 브이아이피 룸이지. 뭐야? 어?
어? 어? 어. 오케이, 찾았어. 가자 이제. 재료만 챙겨가자. 아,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내 가방. 어. 허치야, 딱 붙어봐. 딱 붙어봐. 그래. 저 됐어 됐어. 자꾸 나가자 빨리. 어, 허치야 도와줘. 어우, 허치야. 허치. 좀만 더 오른쪽. 아, 왜 날 먼저 때리냐 이거 비겁하게. 음, 됐어. 아, 챙기지 마. 그냥 가자. 그만. 어, 가자 가자. 빨리 나가자. 빨리. 나 육포 육포 상한다. 내 마지막 순간을 위해서 모아놓은 건데 다 상하면 안 된단 말이야. 어어어. 그렇지. 유통기한 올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지금 비 안 올 때, 아, 근데 이게 지금 봄이라서 안 마를 것 같은데. 오우 쉣. 오우 쉣. 야, 이거밖에 안 되겠다. <laughs> 오우 쉣. 나 써, 나 그거 있나? 혹시 썩은 달걀 있나? 아, 모아, 아, 모아놨구나. 아, 역시 나야. 아, 이런 거 다 모아놨네. 자, 일단은 내가 그것 좀 올리자. 내가 그 체력이랑 정신력 올리는 데는 겁이 많은 게 없거든요. 아, 아, 솔직히 안 해. 아, 솔직히 귀찮아. 자, 먹을 것 좀 들고 갑시다. 육포가 스물두 개, 사십일 분? 빼면은 이십일 분, 이십 분 정도? 뭐 화약 네 개만 만듭시다. 어디 있지? 과학이 있나? 초석 네 개. 자, 노래. 이번에 노래 다 가져갈 거야. 아, 그 내구, 아! 아이씨, 해몽둥이 만든다 해놓고서 그 고기를 다 구워버렸어, 이씨. 어, 요거 쓸까? 요거 쓸까? 자, 요거만 포장하면 되지. 오케이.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갑자기 엄청 급, 급, 급줌이야, 급줌. <laughs> 급줌이야. 별일 없었니? 야, 챙길 거 다 챙겼냐? 아, 요, 아, 그래. 야, 요거, 어우, 까먹을 뻔했네. 요거 챙겨야 돼. 야, 됐나? 다 챙겨. 나 진짜 다 챙겼지? 나 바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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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이거 만들자. 안 되겠다. 만들어. 아우, 공간 억수로 잡아먹네. 허치. 이거 못 넣나? 이거 못 넣겠지? 아, 넣을 수 있네. 버리고. 육포 삼십 분. 빨리 가야겠다. 육포 상하기 전에 싸워야 돼요. 아! 생각해보니까 그걸 안 구했네. 석순을 안 구했네. 요거, 야, 기상의 상처로 요거 부서지냐? 아, 그냥 내가 잡자. 곡괭이로 캐야 돼요, 저거. 어차피 내구도 무한이니까 이거는 <laughs> 그냥 때려요. 뭐 안 나오네? 오케이, 요거, 그래, 요거 구해야 되는데, 이씨. 오, 나이스. 원 플러스 원인가요? 두 개 나왔네. 이거 몇 개, 여덟 개인가 필요할 거예요. 야, 이제 진짜 다 됐지? 바로 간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오오오오오오. 야, 육포 포장해놔서 다행이다, 야. 자, 이거 촉수는 그 횃불, 아니, 마, 화약으로, 어, 순간 마약으로 잡는다라고 말할 뻔했어. 화약으로 버려. 자, 됐지? 쏙쏙쏙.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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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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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이렇게 가야 되겠다. 어, 저렇게 가야 되겠어. 되겠지? 아, 근데 애초에 여기서 저기까지 못 가잖아. 아, 아이씨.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서 싹 이렇게 가고, 여기서 오, 호치! 나이스 호치! 와우, 호치! 야, 호치 캐리했다 방금. <laughs> 저기 빛 거리가 안 되는데, 어, 호치가, 야, 호치 캐리했어요. 근데 호치가 와야 돼요. 호치야 빨리 올래? 호치 막혀서 못 오는. 아, 이건, 이건 내가 열어줄 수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임마. 빨리 와 임마. 아, 이거. 아, 아까 캐리했으니까 내가 봐줄게. 됐어, 됐어, 됐어. 자, 이거 끼우는 순간 못 나갑니다, 이제. 못 나가죠? 자, 일단 초반에 맞지 마. 아, 초반에, 초반에 맞으면 안 돼. 보니까 초반에 맞으니까 답이 없어요. 뭐야, 아이디 육 퍼센트 먹었네, 이미.
일단 이거 먼저. 정신력 좀 올리자. 정신력 올리고 유황불 모자 버려요. 오케이, 정신력 쫙쫙 올라가죠 지금. 오야, 근데 이거 방어력이, 아, 안되겠다. 버려 이제. 아, 안돼? 오케이, 이 그림자 촉수 같은 게 때리거든요 이거. 아, 지도 접어 이거. 빡 집중해야 돼. 아우, 이거 빠져나가지 못하. 다 됐다. 어, 아닌데, 다 안 되는데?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안 돼! 아우, 피하라니까. 빨리, 빨리 없어요. 저 낙지 먹방 하기 전에. 이 건방진 거. 오케이, 다 없앴어. 빨리 와. 와, 임마. 그래. 나 안 피할 거야. 나 안 피할 거야. 안 피할 거야. 안 피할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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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없어. 벗어, 벗어, 벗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일로 와, 임마. 딱 돼. 딱 돼. 아니야, 아니, 그림자 괴물을 왜 때려? 너 기상의 상처 맛 좀 볼래? 오늘 이상기후 달이거든? 뭐야, 어. 이상기후 맛 좀 볼래?
오케이, 다 없앴어. 저 그림자 촉수들아, 힘을 내. 할 수 있어, 이거. 거의 다 잡았어. 아, 그거 그거. 어. 어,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안 돼, 먹지마. 어디서 낙지를 먹으려고. 아, 때려, 때려, 때려. 어. 응, 다 없앴어. 응, 다 없앴어. 어, 기상의 상처 맛 좀 볼래? 응, 하나 더 있어. 해몽둥이 챙겨, 이제. 다 썼어, 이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으이씨, 어디서 건방, 낙지, 낙지 적당. 아니, 방금 다 없앴는데, 이씨. 와, 그림자 개무도는 거 봐, 이거 쓰니까. 야, 너 딱대. 어, 잠깐만, 거의 다 잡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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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다 됐어. 끝, 쓰지 마. 쓰지 마라, 제발. 이런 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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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아니, 이거 왜 안 봐? 아. 아, 네, 먹지 마, 제발. 너도 아무것도 하지 마. 알았지? 기다려. 딱 기다려. 거의 다 됐거든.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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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됐어, 됐어. 딱 대, 너. 딱 대. 음, 음, 음. 와.
자, 이 녀석은 <laughs> 어우. 자, 이거 내가 알기로 아마 유적이 초기화 되는 거거든요. 예, 폭발하는 거 같긴 한데, 어, 뭐 가만히 있어도 상관없대요, 이거. 어. 그거 어디 있지? 뼈 갑옷? 아, 이거 아닌데. 아, 요거다. 뼈 갑옷. 버려. 됐어. 어. 아이고. 요거 하나 하겠다고, 이씨. 아우.